정말 제목 그대로 거의 모든 것을 다뤄요. 그게 정말 신기했고. 안녕하세요, 다소과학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다소과학입니다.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거의 모든 것들의 역사라는 책이에요.
저자는
빌 브라이슨이라는 분이고요.
2003년에 출간된 책으로 지금 시간이 꽤 지났죠? 한 15년 넘게.
네, 15년이 넘게 지난 책인데도 아직도 서점에 가면 쉽게 발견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책이 굉장히 스테디셀러로 꾸준히 팔리고 있더라고요. 지금 10대들도 논술 같은 거 준비할 때 이 책을 많이들 참고를 한다고 하던데, 이번에 저희 다소과학에서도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
일단 두께는 좀 두꺼워요. 보시다시피 손가락 이렇게 하면 좀 두껍고요.
두께가 좀 두껍지만 쫄지 않고 읽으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어요.
네.
참고문헌만 해도 거의 이 정도 엄청나게 많아요. 이게 11페이지가 이렇게 있거든요, 참고문헌이. 그리고 안에 글씨도 꽤나 빽빽한 편이에요, 이렇게. 하지만 그리 지루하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왜냐면 내용이 되게 재밌거든요.
이분 자체도 직업이 원래 과학자가 아니셨고,
그쵸. 사실 이 빌 브라이슨이라는 분은 여행 에세이를 쓰시는 분이에요. 여행책을 쓰시는 분이라서 딱딱한 문체를 쓰지 않으셨어요. 편안한 문체로 글을 쓰셔서 과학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 책을 쉽게 읽으실 수 있을 거고요.
이분의 직업을 제가 맨 처음에 모르고 읽었을 때는 정말 신기하게도 저도 여행기 읽는 느낌이었거든요. 그냥 네.
이 책을 읽을 때요.
왜냐면 그냥 블로그에서 보는 여행기 느낌으로 되게 술술 읽혔어요. 그냥 그 당시에 이런 일들이 있었고, 근데 내가 생각지도 못한 과학자들의 싸움, 그리고 과학자들의 성격, 그냥 과학자들이 천재라고만 생각을 했지, 그리고 연구만 엄청 몰두하는 사람이라고만 생각을 했지, 되게 어쩔 수 없는 인간이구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든 책이었고, 뭔가 그냥 계속 그런 술술 읽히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. 어릴 때 읽었을 때도 되게 괜찮았다라고 생각했던 점 중에 하나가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. 그래서 어렸을 때도 좀 잘 읽혔던 것 같아요.
저도 되게 편안하게 읽었지만 사실 저는 과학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못했었어요. 이 저자분이 과학자가 아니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들도 꽤나 다루고 있고 처음 들어보는 얘기도 많이 있었고요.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어떤 과학자겠거니 혹은 과학 관련 업계 종사자겠거니 싶었는데 아예 다른 분이 이 책을 쓰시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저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고, 그 정도로 저는 정말 잘 쓰인 과학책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자, 이 책은 거의 모든 것의 역사라고 하니 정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다룰지가 저는 제목만 보고는 가늠이 안 됐었는데 책을 읽어보니 한 네다섯 부분 정도로 나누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우주의 탄생을 다뤄요. 빅뱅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우주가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다루고, 그 다음에는 우리 지구가 어떻게 탄생했는지, 지구 내부 그리고 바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는 생명이 어떻게 탄생했는지, 그리고 그 생명이 어떻게 진화해갔는지에 대해 다뤄주고, 마지막에는 우리 인간의 조상, 유인원, 그리고 인간들에 대한 얘기까지 다루면서 이 책이 끝이 나더라고요. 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었어요, 그럼 이 책에서?
이분이 정말 재밌게 글을 쓰셔서 많은 부분이 재밌었는데 아무래도 과학자들의 시대 상황이라든지 일화들이 좀 많이 재밌었죠. 중간에 보시면 이제 화학 관련된 얘기를 하자면 라부아지에 같은 경우는 조세 징수를 하다가 이제 혁명이 일어나서 단두대에 갔다거나, 하지만 우리는 그냥 라부아지에는 화학자죠. 그리고 또 셸러라는 과학자는 많은 것들을 맛보는 게 취미셨대요. 독성 물질도 그냥 자기가 발견한 물질이라든지 아니면 세상에 있는 모든 물질을 먹어보는 게 이제 그분의 취미셨고, 그리고 또 재밌었던 거는 이제 퀴리 부부가 이제 방사능을 발견을 했고, 하지만 이제 사람들이 새로운 물질을 발견했을 때 그 당시에는 마냥 새로운 물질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치약, 화장품, 웬만한 물건들에 다 들어갔다는 게 되게 재밌었죠. 그러면서 한참 뒤에서야 안 좋다라고 생각해서 금지한 것도 참 묘하다고 생각을 해요. 과학이 참 삶을 이롭게는 하지만 삶을 좀 파탄나게 하는 경우가 그런 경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이 책이 저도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개인적으로 저는 좋아하는 과학 분야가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과학 편식을 좀 하는 편인데 물화생지가 다 골고루 나와요. 근데 그 물화생지가 다 재밌더라고요, 저는 신기하게도. 근데 그거는 이분의 작가의 역량이신 것 같아요. 그렇게 재밌게 쉽게 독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다는 거는 이분의 역량이신 것 같고, 그래서 그 부분이 전 참 좋았어요.
맞아요. 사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 가운데서도 누구는 생물이 좋다, 누구는 물리가 좋다, 나는 화학이 좋더라, 이런 분야가 분명히 있을 텐데, 이 책은 정말 거의 모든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편식 없이 골고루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서 되게 교양 저변을 넓히기에 좋은 책인 것 같아요.
정말 제목 그대로 거의 모든 것을 다뤄요. 그게 정말 신기했고, 근데 그 거의 모든 것이 너무 깊지도 않고 너무 얕지도 않아서 읽으면서 좀 신기했어요.
그리고 과학을 아예 모르시는 그런 분들이 처음 과학을 접하시기에도 굉장히 알맞은 책인 것 같고요.
오늘의
다시 뭐 얘기를 해봐요. 다시, 다시, 다시.
아, 이 타이밍을 진짜 모르겠다.
다시 해요, 인사부터.
사람들이 이 책을 보게 하려면 뭘 더 얘기를 해야 될까?